아빠 볼까?
어?
수고했다.
아, 우리 잘 친다.
씨발.
한번 볼까? 어떻게 치나?
아빠 하는 거 보고 올게.
어, 이거 동생도 동생도 동생이랑 같이 놀까?
띄엄띄엄 나네.
방망이 연습해.
동생이랑 같이 놀까? 동생이랑?
아, 현준이 이리 와. 또, 또, 또.
아, 손 차가운 거 봐.
어우, 추워. 안아줘, 안아줘.
아, 손 차가워. 어떡하냐.
알지? 아, 나 사상에 나가면 난리 나겠다. 야. 잘 안고 있어라, 너 현수. 잘 잡어, 얘.
나도 와야.
야, 나도 안고 싶다.
어.
이뻐서. 알겠지?
이거 뭐야? 잠깐.
아빠 이거 썼으니까 나가야 돼.
나 타자야?
네 마음이야. 동훈이가 한 보여줬어?
야, 맨손으로 들어갔어?
네가 누군지를 오늘 한번 정확하게 보여줬어.
야, 배팅 장갑 안 샀어?
있어 있어.
왜 안 하고 그냥 맨손으로 들어가?
아니 지금 못 찾아가지고 얘 거 먼저 준 거야.
아니, 원호.
좀 있어봐. 아빠 저거 끝나고 그래. 갖다 줘.
원우 형, 원우 형. 이거 왜 장갑 안 껴?
저 맨손으로 저거 까면 손 찢어져. 겨울에 이 추위에.
저번에도 맨손으로 하지 않았어 근데?
현진아, 아 진짜 나 너랑 못 다니겠다.
맨손 괜찮아.
진짜 짜증나갖고 아빠. 어? 너 구경한다고 그랬잖아.
상이 안 깼어?
아빠 저 앉아서 이렇게 붙어있으면 아빠가 이제 야구장 못 데리고 온다니까?
아니, 진짜네.
나이스, 잘 본다.
우리 동호가 이게 잘 가.
Nice nice.
야, 동아 좀 잡아.
아니, 안 차가워.
거야?
다음이요 다음.
거기 있어. 아빠 이거 하고 올게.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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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민이 일로와.
하지? 이거 하고 금방 올게.
종구야, 상호 다음 누구야? 유상호 다음 누구야?
동근이 형. 나이스 3루타.
동근이 형. 나이스.
됐어, 됐어.
세상에 어렸으면
이모한테 와, 일로 와, 일로 와.
이모한테 가.
아빠 이모한테
이모한테 가. 야, 동훈아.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이모 옆에 앉아. 동훈아. 근데 너 존나 느리더라.
아, 춥다, 일로 와. 아, 춥다, 일로 와.
존나 빨리 뛴 사람이 될것 같아.
어우, 자.
이 새끼 씨발 저기 갔는데 여기 와 있어.
한 번만.
아빠 봐, 아빠 봐, 아빠 봐, 아빠. 아빠 봐, 여기 봐, 여기 봐.
한번 치고 오자.
상민아, 아빠 봐, 여기 봐, 아빠 봐, 여기 아빠, 아빠 여기.
보이지, 아빠 저기 있네.
공 끝까지 보고.
아빠 공이네. 아빠 공이네. 아우, 차가운 거 봐.
거기 있어.
아빠 저기 공이네. 아빠 공이죠. 아유, 추워. 아유, 추워.
아이 추워.
아, 추워.
울지 마, 울지 마, 울면 더 추워, 울면 더 추워.
아빠 금방 온다. 아빠 공 어디 갔는지 보자. 야, 안 춥지?
울면 더 추워.
이거 타석 들어간 거야?
울면 더 추워.
빵 줄까? 빵 같은데 아무것도 안 먹은 거야?
정규 형근이요. 형근이 몇 번이요?
그치?
동근이 다음.
먹은데.
아빠 여기, 아빠 여기 있네.
아, 다음이요?
가서 쏠까 이쪽에?
아빠 화이팅해, 화이팅! 화이팅!
가서 잠깐 씻자.
야, 동건아, 아빠 화이팅이래. 씨발.
화이팅!
왜요?
루비 일로와. 일로 와, 아버지. 아빠, 내려놔, 내려놔.
아니, 아빠 금방 올 거야.
더블 스틱 할만한데, 더블 스틱.
화이팅! 아빠 요것만 하고 올 거야. 일로 와봐. 여기서 와, 여기서 봐.
이놈의 새끼.
사인을 줘, 원호야, 네가.
공이지? 아빠
아빠 봐. 아빠. 우와! 와!
정민아는 난가?
디케 한 방 날려!
이렇게 한방 날려!
야, 애까지 울리다가 날려야지.
애 운다!
야, 얘기하지 마.
괜찮아, 괜찮아. 금방 저거만 치고 올게.
아, 알았어, 알았어. 미안해, 미안해. 안으로, 안으로, 안으로.
야, 영호야, 이제 양말 좀.
어.
안으로,
안으로, 안으로.
누가 울어?
아, 떴네.
어?
뚝!
뭐 했어?
뚝이야, 뚝!
우와, 아빠 쳤다. 야, 아빠 여기 앞에 와 있다. 봐봐.
아빠 여기 있네.
아빠 여기 앞에 와 있지?
정규.
앞에 와 있네.
그다음 정규, 정규, 정규.
야, 보자, 보자.
정규.
아빠 여기 와 있네. 뭐 했다고?
야, 정규 나가야 돼. 정규.
와 있다. 아빠 여기, 아빠 보이죠? 아빠 여기. 아빠 보여요? 아빠 보이죠? 손. 아빠 여기
누나 앉아 있어.
해봐, 해봐, 해봐.
이거 봐봐.
일로 앉아 있어, 뭐 지지.
아빠 여기 아빠 여기 앞에 와 있지?
아유, 발 다
여기? 여기 앞에
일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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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어서.
금방 나와.
내려와.
금방 나오죠.
내려와, 내려와.
두 개 아니에요? 두 개?
두 개?
상호 아웃 하나, 상호 아웃 하나 하고.
빵 줄까 너?
투아웃이야, 두 개. 두 개야, 두 개.
해? 알았지? 울지 마, 울지 마.
정규 화이팅!
금방 올 거예요. 울지 마.
유비야. 재미.
저기 봐, 아빠 보이지?
여기 아빠.
아빠 이렇게 한 바퀴 삥 돌고 올 거야.
지금 몇 시 됐지?
거기 있어, 거기 있어, 아빠 앉아.
정규 형. 정규 지금 몇 시에요? 근데?
변화구는 변화구는 천천히 던지고
너 쳤어?
좀 어느 정도 따라잡아야 되는데.
직구는 존나 타이밍이 빨라가지고 씨발.
야, 정기야.
6시 시작했죠?
직구 타이밍이 저렇게 빨리 확 놓을 줄 모르고.
아빠 거야? 어, 앉아, 앉아.
어.
앉아 있어.
변화구 두 개 던질 때는 요 앞에서 이렇게 던졌는데 직구 던질 때는 씨 뒤에서
아빠 저기 있지? 아빠 여기 앞에 있지? 여기 앞에.
어?
금방 올 거야. 아빠 한 바퀴만 삥 돌고 올 거야.
턱 던지니까 아 속았어.
알았지?
뭐?
어디 안 가. 여기 거야.
아 뒤에서 직구야 저거.
뭐야?
<laughs> 뒤에서 던지는 직구고 아 속았어.
쟤네 몰라. 누구? 쟤 강이 아니야? 형, 쟤 강이 아니야?
야, 강이야, 강이, 강이.
야, 현수, 저 현수랑, 아, 진짜 미치겠다, 강희.
저쪽 애들?
야, 강이 저기 가지 말라고 그래. 금방 못 해.
야, 강희 계속 절로 가. 현수 계속 따라다닌다고.
야, 뒤로 돌아. 이 매트 뒤로 돌아.
정우야.
저 현수 아저씨.
에이.
정우야, 뒤로 돌아, 뒤로 돌아.
정우야, 뒤로, 뒤로, 뒤로 길 있어.
아, 씨.
여기 옆에야?
형, 이제 저기 하자.
아, 예, 나갔습니다.
저 어떻게 좀, 어떻게 맡기는 방안을 어떻게 방책을 해보자.
내려서 뭐하게? 여기 손, 손.
일로 와. 우리 여기 앉아. 여기 앉아. 괜찮아요?
나이스!
그 저기 나가지 말고 있어야 돼요.
뛰어, 뛰어!
아웃이야?
나이스, 나이스! 정규!
나 다 온다. 금방 온다. 어, 저기 오잖아.